예, 더불어민주당 전현희 의원님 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감기 걸리셨다고요?
<laughs> 네, 몸살이 좀 있습니다.
<laughs> 아니, 어벤져스 대장님이 감기 걸리면 안 되는데.
네, 네, 열심히 이겨내겠습니다. <laughs>
지난번에 그 세 분 오셔가지고 어벤져스 소개했거든요.
네.
그랬는데 전현희 의원님이 대장이시라고.
<laughs> 아닙니다.
<laughs>
제가 모시고 있죠. 훌륭하신 분들이라 다.
그 정확한 명칭이 사법정의?
사법정의 특별위원회입니다.
그렇죠.
이재명 대표를 지키는 네, 7인의 어벤져스 아마 그래서 출연하셨던 것 같은데요.
예. 예.
<laughs>
근데 누구보다도 1심 선고 보고 전현희 대장님이 좀 놀라셨을 것 같아요.
너무너무 좀 속도 상하고 화도 많이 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판결 결과난 당일 그날 밤을 꼴딱 새워가지고 1심 판결이 왜 법률적으로 말이 안 되는지, 왜 문제가 있는지 그걸 정리를 했고요.
법률가로서 어떤 문제가 있는지 한번 좀 들려주십시오. 그 판결에.
일단은 그 사실관계 자체가 좀 다 좀 새로 창작한 짜집기한 그런 사실관계입니다. 그래서 보통 법원에서 판결을 하려면 사실관계를 먼저 확정을 하거든요.
예.
그리고 그 사실관계에 기해서 이제 근거해서 법리 판단을 하는데, 사실관계 자체가 그 이번에 유죄 판결한 사안에서 틀렸습니다.
예.
그 허구 조작된 그런 내용이고요. 또 거기에 기해서 또 판단을 한 법리 판단도 틀렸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번에 두 개를 유죄로 했어요. 두 개.
예.
그래서 원래는 김문기를 모른다 이 부분을 이제 검찰이 기소했고, 우리가 이거는 느낌이나 판단이기 때문에 공직선거법 대상이 아니다. 처벌이 될 수가 없다. 이래서 이거는 무조건 무죄다. 이렇게 했더니 그 부분을 무죄를 내렸어요. 그런데 새로운 사실관계를 짜집기 해서 창작을 한 겁니다.
예.
지난번에 이재명 대표가 국민의힘 박수영 의원이 페북에 사진을 올렸는데 10명의 그 여행지의 단체 사진을 그걸 짜집기 해가지고 네 사람만 딱 찍은 것처럼 이렇게 이제 해서 저게 누가 봐도 골프 네 팀, 네 사람이 골프를 치는 그런 사진이라고 보이잖아요.
예. 네 사람만 있는 것처럼. 예.
그리고 실제로 올리면서 이 골프장에서 이 네 사람 골프 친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올렸거든요.
일부러 또 볼 마커 이렇게 표시까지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걸 또 이제 이렇게 클로즈업을 해가지고 저 부분을 강조를 했고요.
예.
그래서 골프 치러 이 네 사람이 같이 친 거 아니냐. 그래서 김문기랑 같이 골프 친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물었어요.
예.
근데 이 사진을 보면 그 이재명 대표는 저게 단체 사진 중에 이렇게 짜집겠다는 걸 알잖아요. 그래서 저거는 조작된 사진이다. 10명 사진을 4명으로 오려서 조작을 한 거다. 이렇게 지적을 했거든요. 근데 그 발언을 가지고 법원은 골프를 치지 않았다. 이 발언으로, 예, 실제로 골프를 치지 않았다고 부인한 적이 없어요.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는데.
그런 발언을 한 적도 없고, 근데 그 발언을 사진을 조작했다 발언을 김문기와 골프를 치지 않았다라고 해석을 하면서 이게 허위 사실이다 이렇게 판결을 한 거죠.
판사가 헌법과 법률에 따라 양심에 의하여 이렇게 판단하도록 하게 되어 있는데 저렇게 주관적으로 판단해도 됩니까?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이게 1심 판사들은 반드시 대법원 판례에 의해서 그 판례에 따라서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기속이 되는 거 아닙니까?
왜냐하면은 이제 이게 1심, 2심, 3심 올라가니까 대법원에서 최종적으로 결정을 하게 되는데 기존의 대법원 판례를 참조해서 그 판례대로 원래 이제 선고를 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대법원 판례에 의하면 이런 사실관계를 확정할 때에 있는 사실 그대로 한 발언 그대로 그걸 근거로 판결을 해야지 그걸 새로 이렇게 유추해서 목적을 추론해 가지고 그걸 사실관계로 만들어서 판시하는 것은 위법이다. 이런 판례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근데 이 사안은 명백히 그런 대법원 판례에 어긋나는 그런 판결인 거죠. 그래서 이건 무죄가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 부장판사 이름이 한성진인가 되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혹시 좀 편향성이 있는 사람인가요?
판사 개인의 성향에 관해서 저희들이 문제 삼거나 따지지는 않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번 판결을 볼 때에 굉장히 편향적이고 사실관계도 맞지 않고 마치 처음부터 검사의 기소 사실에 맞춰가지고 유죄라는 심정을 가지고 끼워 맞추기 한 판결이 아닌가 이런 이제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판결이었습니다.
25일엔 또 이준교사 재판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 재판부는 다른 재판부죠?
다른 재판부입니다.
예. 근데 이번에 뒤통수 맞고 나니까 별별 걱정이 다 드는데 그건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이번 2심 위증교사 판결도 저희들이 법리를 이제 많이 분석을 했고 연구도 많이 했고요. 대응도 많이 했는데 이 정확하게 법리를 따져서 판결을 한다면은 이 사안도 무죄가 나올 수밖에 없는 사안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정상적인 이런 판단을 하고 공정한 판결을 한다면은 이 사안은 틀림없이 무죄다 이렇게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선거법 위반 사건 같은 경우에 지금 기소부터 1심까지 총 800일이 걸렸거든요.
네.
앞으로 상급심도 좀 장기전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까?
통상 이 선거법 사건은 이제 6개월 만에 이렇게 판결을 선고하라는 이런 이제 원래 <clears throat> 규정이 있는데요.
예.
이번 사안은 이제 좀 여러 가지 다툼이 많아가지고 실제로 좀 길어졌습니다.
예.
근데 지금 국민의힘에서 이 재판을 빨리 진행을 해라. 그래서 내년 뭐 5월이나 6월에는 이 재판을 끝내야 된다. 이렇게 이제 법원을, 사법부를 압박을 하고 있고요. 그걸 하기 위한 TF도 구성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
근데 이 지금 이재명 대표의 선거법 재판은 이 민주당뿐만 아니라 이재명 대표의 개인에 대한 사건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 전체의 이 민주주의를 좌우하는 매우 중차대한 그런 사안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안은 시간을 뭐 빨리 하는 이것보다 정말 공정하고 정확한 법리에 의해서 실체적 진실을 밝혀서 이 이재명 대표의 무죄를 확정짓는 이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시간에 쫓길 문제가 아니라 가급적으로 빨리 무죄 판결이 나오면 좋기는 하겠지만 어쨌든 그 과정에서 정말로 이 법리라든지 뭐 여러 가지 부분을 꼼꼼히 살피는, 그래서 진실을 밝혀내는 그런 판결이 되어야 된다 생각합니다.
지난번에 1심 선고 보고 국민들이 깜짝 놀란 가슴이 아직도 진정이 안 되고 있는데 이번에는 또 기소를 또 했어요. 그건 원래 경찰에서 송치도 안 했던 사건 아닙니까?
맞습니다. 이번에 그 경기도지사 할 때 이제 법카 사용 부분에 관해서 새로 이번에 검찰이 추가로 기소를 했습니다.
예.
5번째죠.
예.
그래서 이거는 이 기소를 보면서 이 정말 검찰이 윤석열 정권하고 한 몸이 돼서 이재명 대표를 정말 죽이려고 하는구나, 정적을 제거하려고 하는구나, 그게 아니라면 이번 기소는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기소입니다. 정말 말씀하신 대로 이미 경찰에서 수사를 엄청 많이 해가지고 이 사안에 대해서 불기소 처분을 한 사안이에요. 그리고 또 실제로 이번 검찰에서 기소를 하면서 검찰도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이게 증거는 없는데 기소는 한다. 이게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말이 안 되죠. 예.
증거가 없다는 게 이재명 대표가 그 법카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그 사실을 알았거나 거기에 대해서 지시를 했거나 이런 증거가 전혀 없는 거예요.
증거 제일주의 아닙니까?
기소를 하려면 이거는 기본이 증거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냥 소설 써서 그걸 이재명 대표를 죽이기 위해서 그냥 기소했다 이런 식으로 하는 무책임한 그런 기소거든요. 그런 걸 검찰이 이번에 기소를 했다는 거는 이거는 그냥 목적에 의해서 또 기소하면 재판을 받잖아요. 그러면 이재명 대표가 지금 또 내 건에 관해서 지금 재판을 받고 있는데 또 이 사안에 대해서 기소해서 재판을 받게 하면 실제로 법정에 이제 사실상 연금하는 법정에 구속되는 그런 효과고 사실상 민주당의 당무라든지 이런 거에 거의 관여를 못하게 만들겠다는 그런 의도로밖에 보이지 않거든요. 그리고 망신주기죠.
예.
이 제1야당 대표가 이렇게 범죄를 많이 저질렀다. 그것도 말도 안 되는 그런 조작 기소로. 그래서 이거는 뭐 저희들이 매우 분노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업무상 배임인가 그걸 기소하면서 지금 이제 재판이 5건이 아니라 6건 된 거 아닙니까? 기소가 이번 6번째로 알고 있는데, 아무튼 그러면은 지금 이제 재판 받으러 다니는 것만 해도 한 군데가 아니지 않습니까? 서울 또 수원.
이번은 이제 수원지검에서 해서 수원에서 재판을 받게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그 6개 재판하느라고 당무도 제대로 볼 시간도 없게 만들어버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이번에도 사실 이 기소되기 전에도 이재명 대표가 거의 곁에서 지켜보기에는 철인 같은 그런 이제 스케줄을 소화하고 그러면서도 당무에 대해서 뭐 최고위회의를 이렇게 주재를 한다든지 이런 거는 한 번도 이렇게 빠지지 않고 정말 열심히 챙기셨거든요. 옆에서 지켜보는 이재명 대표가 저 정도 이렇게 뭐 정권에서 압박하고 뭐 법원이나 이 검찰에 의해서 압박을 받으면 멘탈이 좀 흔들릴 뻔도 한데 정말 의연한 모습을 갖추고 또 그래서 우리가 아, 이분께서는 정말 초월하셨구나 그런 인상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번에 기소했다고 해서 당무에 그러니까 차질을 빚거나 이러지는 않을 거다. 그리고 의연하게 이 지금 상황에 대해서 대처는 하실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그렇지만 이 의도적인 이 정권의 이재명 대표에 대한 정적 죽이기, 사법살인 이 부분에 관해서는 저희들이 옆에서 단호히 대처할 거고 더 우리가 강해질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혹시 이렇게 쭉 겪어보시면서 현행 공직선거법에 좀 문제가 있다 이런 인식을 갖고 계십니까?
사실 정치인이라면 또 선거에 출마한 이런 그 후보자라면 이 선거법이 너무나 이 선거에 있어서 국민들의 이 그 투표의 정치 뭐 이런 이제 선택권 이런 거를 제약하는 부분이 많다.
선택권.
좀 선거법이 좀 불합리한 이런 부분이 많다.
예.
이런 걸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치인들 더구나 이제 이런 그 공직선거에 나서는 후보자들은 그 늘 정말 잘못하거나 범죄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마치 담장위에 이 교도소 담장위를 걷는 듯한 그런 느낌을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
교도소 담장이를 걷는 것처럼. 예. 예.
이번에 저도 뭐 그 선거를 치르면서 상대방 후보랑 서로 선거법 위반으로 고발전을 치르고 또 그게 이제 뭐 결국 무혐의는 서로가 이제 났지만 그 과정에서 선거에 있었던 발언을 가지고 서로 이제 문제를 삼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그 선거법, 현행 선거법의 잣대를 대면 뭐 상시 굉장히 애매하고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이런 식의 해석들이 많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국민들에게도 이것은 좀 제대로 된 훌륭한 후보를 선택할 이런 자유를 빼앗는 거다 이렇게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말이라든지 이런 거는 좀 더 좀 합리적으로 풀고 돈은 막고 뭐 이런 방향으로 선거법이 좀 개정될 필요가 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법을 만들고 법 자체도 지금 허점이 많이 있지만 그거라도 공정하게 적용한다라고 하는 신뢰가 있다면 뭐 괜찮겠지만 워낙 선택적이고 자의적으로 법을 적용하니까 지난번에도 지금 총선 끝나고 나서 국민의힘 의원들 몇 명 이렇게 딱 걸어놓으니까 김건희 특검법 재의결 같은 거 할 때도 그 공소시효가 남아있는 동안에는 겁이 나서 반대를 하고 싶어도 못 하잖아요. 국민의힘 의원들이. 그런 상황 딱 너네들 걸려 있어. 이러니까 꼼짝 못 하더라고요.
네, 이번 그 22대 총선 때에 그 후보들이 한 수십 명이 이제 기소를 기다리거나 수사를 받거나 그랬거든요.
예.
그래서 그게 이제 공소시효가 끝날 때까지는 많은 의원들이 사실상 좀 두려움했던 그런 부분. 그래서 그걸 오히려 이제 정권이 이용해서 특히 국민의힘 의원들 경우에는 좀 잘못하면 예, 선거법으로 걸 수 있어. 이런 암묵적인 공포가 있지 않았나.
예.
그리고 정권이 그걸 이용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좀 그 검찰이나 이 법원에서 선거법에 대해서 그 잣대가 공정하고 누가 봐도 아, 그럴 만하다, 신뢰할 만하다 이런 거라면은 사실은 법에 대해서도 왈가왈부할 필요는 없는 거죠. 근데 이 그동안 선거법에 대해서 수사를 하는 그라든지 기소를 하는 것도 이거는 굉장히 기울어진 잣대다. 그런 이제 생각들 많이 하거든요. 대표적인 게 이번 이재명 대표에 대한 그런 사안, 그리고 윤석열 당시 대선 후보에 대한 사안, 이 두 개를 딱 비교를 하면 그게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이재명 대표는 사진이 조작됐다 이 발언을 검찰이 이걸 기소를 하고 그걸 골프를 치지 않았다 이 발언으로 기소를 하고 법원이 그걸 해석을 해서 유죄를 하는 거죠. 근데 우리가 당시에 대선 때 생각을 해보면 윤석열 후보가 정말 선거 과정에서 거짓말이라고 너무나 명백한 거짓말을 너무나 많이 했습니다.
예.
예를 들면 여기에 왕자 새겨서 이렇게 했을 때 그 무속 논란에 피하기 위해서 당시에 이 교회에서 네, 교회에 가서 성경책을 끼고 그 이제 워낙 무속 논란으로 지지율이 떨어지니까 성경책을 들고 교회에 가면서 당시의 발언이 우리 부인이 어릴 때부터 교회에 다녀서 구약 성경을 다 외운다.
뭐 이웃집 할머니가 했다니 뭐. 예.
그렇게 기자들 앞에서 발언을 했거든요. 그럼 이거는 누가 봐도 명백한 거짓말이잖아요. 그게 그래서 고발이 됐어요. 근데 그 제대로 수사도 안 하고, 수사하려면 김건희 여사를 수사를 해서 구약을 다 외우는지 확인을 해야죠. 그런 것도 하지 않고 그냥 그것도 불기소를 했고,
구약 성경이 몇 권인지는 알지 모르겠습니다.
한 페이지도 사실은 보통 사람은 외우기가 어렵게 굉장히 좀 용어 자체가 어렵잖아요. 하여튼 그런 거짓말을 했어요. 그리고 우리 장모는 10원 한 장 남한테 손에 끼친 적 없다. 근데 최근에 보세요. 장모가 그 잔고 증명 위조로 그 징역 1년을 살고 이번에 27억인가요? 그 과징금 법원에서 확정이 됐잖아요.
예.
그 실제로 주위에 피해자가 많이 있는 걸 온 국민들이 알고 있습니다. 그것도 명백한 거짓말이죠. 우리 또 와이프 뭐 이렇게 주가 조작범들한테 이용만 당하고 손해만 보고 나왔다.
예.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지금 알고 보니 장모랑 함께 23억 이익을 보고 사실상 주식 타짜였다는 이런 게 드러나고 있잖아요.
예.
이 다 거짓말인 거죠. 그리고 이재명 대표의 했던 김문기를 몰랐다 이 발언과 비슷한 김만배 씨를 개인적 친분이 없다라고 김만배 씨를 부인을 했어요. 비슷한 사건인데 여기에서도 검찰은 불기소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너무나 불공정한 잣대고, 선거에서 이긴 대통령 후보에는 그냥 면죄부를 마구 발부를 하고 있고, 선거에서 진 낙선자인 야당 후보에게는 정말 아주 엄격한 잣대를 대서 거의 뭐 죽이기에 가까운 그런 사법살인을 하고 있는 이 상황이 너무나 불공정하고, 그 때문에 우리 민주당과 국민들이 분노를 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지금 사법정의특별위원회라고 이름을 붙이셨는데 정말 정의롭지 못한 거죠. 대체로 선거법 위반 사건 같은 경우에는 서로 막 선거 전에는 이렇게 고발도 하고 그렇게 하지만 되게 끝나고 나면 승자가 아량을 베풀지 않습니까? 다만 패자는 어떻게 해서든지 결과를 뒤집어 보려고 막 이렇게 하지만 이긴 사람은 다 취하고 그렇죠. 이렇게 이긴 자가 패자를 상대로 끝까지 죽이고 밟으려고 하는 경우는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
저도 제가 뭐 짧은 정치 경력이지만 이런 사례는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통상 이제 선거 당시에는 서로 치열하게 싸우고 고소고발전이 있다 하더라도 특히 대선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의 야당에 대해서 존중과 그리고 또 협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 뭐 고소나 고발을 취하하고 문제 삼지 않은 게 그동안의 이 관례였던 것 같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권은 대선에서 승리한 지금 현직 대통령이 상대당의 야당 대표를 이렇게까지 죽이려고 하는 거는 이거는 사상 초유의 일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까 공직선거법 개정의 필요성을 얘기하셨는데 그 말씀을 듣다가 그런 궁금증이 들었습니다. 만약에 지금 재판 과정에 있는데 공직선거법이 개정이 그 사이에 됐다. 그러면은 2심 판결이라든지 앞으로 있을 판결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까?
이 지금 이제 형법은 그 행위가 있었을 그 당시의 법을 기준으로 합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소급효가 적용되지는 않고요. 그렇지만 만약에 이제 선거법이 개정이 되면은 법원에서 양형이라든지 이럴 때는 참고를 할 수, 예, 네, 있습니다.
법 개정의 취지를 살려서, 예. 기준은 행위 당시의 법률을 기준으로 하지만 이제 개정한다면 아, 이러이러한 국민적 공감이 있고 또 이런 요구가 있어서 개정을 했으니 그 개정의 원칙이라든지 취지를 생각할 수는 있다, 이런 말씀인 거죠.
네, 네, 그렇죠.
예.
네.
그러니까 이건 뭐 바로 이재명 대표 재판에 유리하게 하기 위해서 법률 개정을 추진하는 것은 아니라는 말씀인 거죠.
네, 당연하죠.
예.
그리고 지금 이재명 대표의 현재 공직선거법 유죄 판결 이 사건은 법도 뭐 좀 약간 애매모호한 부분은 있지만은 법이 문제가 아니고요. 이거는 사실관계를, 그 법에 기한 사실관계를 사실상 조작된 사실관계를 근거로 판단을 한 거고, 그리고 현행 대법원 판례나 뭐 헌법재판소 판례들이 있잖아요. 그 판례에 어긋난 1심 판결이라는 거죠. 그래서 법의 개정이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 사안은 기존 판례에 의해서 충분히 무죄가 가능한, 또 무죄여야만 하는 그런 사안으로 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25일 재판도 좀 우리 국민들이 놀라지 않는 그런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한 가지만 더 여쭤보지요. 조국 혁신당이 이제 탄핵 소추안 발의안을 이렇게 이제 어떻게 그 초안을 공개를 했는데 아직 이제 민주당은 그 위치가 입장이 있으니까 공식적으로 탄핵이라는 얘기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만 어제 김준혁 의원님 만났는데 민주당 내에서도 김준혁 의원이라든지 민형배 의원 이렇게 주도해가지고 탄핵을 위한 의원들 모임을 만들었는데 한 40, 50명 되신다고 해요. 혹시 의원님도 들어가 계십니까?
저는 뭐 마음은 굴뚝 같지만 지도부이기 때문에 일단은 그런 모임에 들어가지는 않지만, 예, 뭐 하여튼 적극적으로 마음은 <laughs> 똑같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아, 지도부에 계시니까. 예.
실제로 민주당 내에는 지금 다양한 의견이 있습니다. 탄핵 연대 활동하시는 이제 의원님들 한 40, 50분 계시고, 이제 이분들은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을 시켜야 된다. 그래서 거기에 따른 법리라든지 근거 자료나 이런 거를 이제 수집을 하고 그런 활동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얼마 전에도 토론회가 국회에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한 측은 개헌, 임기단축 개헌을 통해서 지금 이 윤석열 정권을 심판해야 된다. 이제 그런 모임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특검을 이제 지금 현재 민주당의 주류나 지도부에서는 특검을 통해서 이 김건희 여사의 주변부의 국정농단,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의 뭐 헌정 질서 유린 이런 부분에 대한 위헌 위법 사유를 먼저 밝혀내는 것이 우선이다. 그래서 특검을 통한 이 윤석열 정권의 심판, 이렇게 크게 세 가지 갈래로 나눠지는데요. 근데 지도부도 이런 탄핵이나 개헌에 대해서 공감 안 하는 건 아닙니다. 다만 현실적으로 지금 우리가 개헌이라든지 탄핵을 하려면 200명의 국회의원들이 필요한데 그게 현 상황에서는 쉽지가 않기 때문에 이제 차근차근 단계를 밟아가려고 하는 거죠. 근데 28일에 이제 이번 지난번에 통과된 김건희 특검이 다시 재의결이 됩니다.
예. 예.
이제 그 전에 대통령이 이제 거부권을 행사할 것이 이제 <coughs> 죄송합니다.
오늘 하겠죠, 뭐. 예. 아니요. 예.
<coughs> 거부권을 행사할 것이 이제 거의 뭐 확실하다고 보고 있고요. 그게 이제 그러면은 지금 28일 정도에 다시 재의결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때 재의결을 통해서 특검을 반드시 통과를 시키겠다는 게 현재 당면한 목표고요. 만에 하나 이제 국민의힘 의원들이 동참하지 않아서 재의결이 안 되고 부결이 된다면은 또 당으로서는 비상한 다음 단계를 고민할 수밖에 없다. 이런 상황입니다.
알겠습니다. 이번 주말에도 지금 집회가 예정이 돼 있지요.
네.
지난 주말에 참 비가 오는 궂은 날씨에도 많은 시민들이 모여가지고 윤석열 퇴진을 촉구를 했는데 이번 주말은 더 많이 모일 것 같습니다만 우리 대장님은 지금 감기도 걸리고 그러시는데 이번 주는 좀 쉬시죠?
<laughs> 저 실수가 없고요.
걱정됩니다.
지금 제가 이런 상황에서 또 몸이 안 좋으니까 제가 더 속상하고 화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약을 열심히 챙겨 먹고 있고요. 이 광장에 나가서 국민들과 함께 또 투쟁하는 것이 지금 이 시기를 이겨나갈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이고 해야 할 사명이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국회에서도 싸우겠지만 또 광장에서도 국민들과 함께 할 것입니다.
알겠습니다. 아무쪼록 건강 잘 챙기시고 저희 정어리몰에 감기에 좋은 녹용 쌍화 골드가 있거든요.
아, 네.
그거 하나 드릴 테니까 아침 저녁으로 좀 드십시오.
네. <laughs> 네.
그러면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제가 사서 먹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예. 민주당의 사법정의 특별위원회 어벤져스 대장을 맡고 계신 전현희 민주당 의원님 만나보았습니다. 우리가 또 함께 건강을 빌어드리지요.